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BJ혀니수현이입니다. 자, 이번 조합은 새로 나온 롤토끼 맛 쿠키, 그 다음 펫은 라이트 형제, 그 다음 이어달리기는 제가 키위 맛 쿠키를 하고, 그리고 지금 제가 지금부터 기본 이속 17%를 뽑을 거예요. 기본 이속 17%로 제가 지금부터 에피소드 2 원시립 기록경신 가겠습니다. 자, 일단 뭐 보물은 여러분들 키위 열쇠랑 비타 드링크, 그 다음 칠리 드링크를 꼈는데, 이거는 제가 만약에 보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유튜브 영상 아래 보물 효과 적을 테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뭐 이 조합 같은 경우에는 좀 이속이 많이 빨라요. 일단 뭐 지옥 전에도 좀 빠르고, 지옥 가면 완전히 엄청 너무 빠르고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실력에 자신 있는 사람들은 기본 이속도 17%로 하고요. 그리고 내가 아직 조금 실력이 조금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은 체감으로 연습한 후 그 다음 17% 쓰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일단 이 둘의 조합 보너스, 광속질주 시 젤리 점수 추가예요. 그래서 보너스 타임에서 광속질주가 좀 많이 나와줘야 돼. 자, 일단 첫 번째 보탐인데 과연 몇 개 나오나 한번 볼게요. 치어리더 좋아요. 한 개! 하나요. 둘이요. 셋이요. 점수가 장난 아니죠 여러분들. 아유, 아깝다. 저거 4개는. 속도가 많이 빠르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. 또 이렇게 여러분들 장애물 파괴도 한 개 한 개 신경 써서 해주시면 또 고득점을 얻으실 수 있어요. 기본 이 속도를 하는 이유는 일단 여러분들 좀 장애물을 빨리 먹을 수 있어서 변신을 좀 더욱 자주 해서 좋아요. 이렇게 장애물 파괴도 이게 한 개당 11,000점이기 때문에 꼭 해주셔야 돼요. 어우, 슬슬 지금 속도가 올라와요. 지금 아직 지옥 마지막 스테이지도 아닌데 너무 빠르네. 자, 여러분들 마이크 음질을 제가 조금 바꿔봤는데 뭐 마이크 음질 괜찮아요? 목소리가 조금 더 선명하게 나오지 않아? 그대로인가? 아님 말고. <laughs> 자, 일단 자, 여기 여러분들 여기 점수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. 여기서 장애물이 많아요. 원숭이 팔이 엄청 많기 때문에 여기서 변신해줘서 불도저로 싹 다 밀어버리잖아? 그러면 점수가 어마어마하게 오릅니다. 자, 일단 세레나데 치어리더 다 떴네요.
내가 게임 중에 치어리더 세레나데 뜬지를 잘 못 봐. 너무 빨라가지고. 어우, 잠깐만, 너무 빠르다. 자, 슬슬 집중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그 다음 이어달리기 키위. 키위가 진짜 좋아요, 여러분들. 이따가 이어달리기 보시면 아는데, 딱 이어달리기에서 여러분들 치즈케이크, 특전사 이런 게 겹쳐준다면 점수가 정말 폭발적으로 올라요. 그리고 이게 좋은 게 뭐냐면 한 판이 빨리빨리 끝나가지고 여러분들 지루하지 않을 겁니다. 시원시원한 조합이에요. 지금 벌써 어느새 여기 파인애플 거의 끄트머리, 이제 곧 지옥 전단계, 곧 이제 지옥까지도 가겠네요. 자, 일단 치어리더랑 세레나데는 다 떴고, 그 다음 비타드링크 부활 3번에 열쇠 부활 1번이 남았는데 선달 한번 몇 점 뽑을지 모르겠네. 이번에 라임맛 쿠키가 하향당해가지고 아마 여러분들 이제 1억을, 아마 여러분들이 <laughs> 1억을 못 보신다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하지만 여러분들 이 조합 운 좋으면 1억 찍을 수 있습니다. 제가 한번 지금부터 1억 찍어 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제 거 영상 많이 보시고 1억 꼭 도전하시길 바랄게요. 이번에 라임이 좀 하향당한 게 좀 컸지. 자, 지금 점수가 좀 괜찮아요. 속도가 좀 많이 빠르죠? 자, 그리고 여러분들 다음 영상은 제가 에피소드 3에서 칠리 드링크 2개랑 열쇠를 끼고 기본이속 17% 조합 조만간에 또 영상 올릴 예정이니까 좋아요랑 구독 많이 부탁드릴게요. 진짜 엄청 빠른 이속 조합인데 제가 한번 감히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현재 저 지금 신리그인데 여기 신리그에서 한번 1등 한번 먹어봐야지. 그치? 혀니수현이잖아. 혀니수현이라면 1등 한번 먹어줘야지. 자, 아직 부활 좀 많이 남았어요. 자, 지금 벌써 선달 5천만 점 돌파. 5180만 점. 변신 한 번 더 어떻게 안 되나? 변신 한 번만 더! 한 번만 더! 아싸! 자, 부활이 한 번, 마지막 부활 같아요. 선달 지금 여러분들 5400, 약 5500까지도 나올 것 같은데, 아유, 5500 정도 나왔고, 이어달리기 가볼게요. 이어달리기 점수 진짜 장난 아닙니다. 지금부터 보시면 아는데, 이어달리기 점수가 정말 장난 아니에요. 아, 근데 너무 빠르다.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살려줘. 가자, 가자. 집중, 집중. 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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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.
와, 속도. 여러분들 감당하실 수 있으면 이속하시고요. 감당 못하면 그냥 체력 감소하세요. 야, 너무 빠르다 이거는. 자, 일단 여러분들 9천만 점 돌파했죠? 1억 점 머지 않았어. 점, 점, 짜점. 가자. 치어리더. 아이고, 바다요정. 아, 다행이다 진짜. 가자 가자. 집중 집중 끝까지. 자, 일단 여기서 고인학사 한번 해주고. 야, 특전사 타이밍 좋아요. 변신 한 번만 더. 그렇지. 가자. 후! 세레나데까지. 과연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. 와, 1억 500만 점 진짜 아깝다. 야, 이 정도면 잠깐만, 신리그 몇 등이지? 한번 보자 한번. 지금 1억 490만 점, 거의 한 1억 500만 점 나오는데, 진짜 여러분들 1억 찍기가 힘들어요. 이번에 그 라임맛쿠키 하향당하고 나서 1억 찍기가 힘든데, 일단 좀 자랑하기 좀 <laughs> 보내고, 지인한테. <laughs> 일단 지인한테 잠깐만 자랑하기 좀 보내고, 너무 신나가지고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 여러분들. 일단 자랑하기 좀 잠깐만 보내겠습니다. 자, 과연 신리그 몇 등? 보자. 기대되는데. 신리그 몇 등이지? 이거 1억 1200은 하향당하기 전에 제가 라임으로 세운 거라서. 와! 1등! 신리그에서 여러분들 1등을 찍었네요. 이 조합으로. 와! 여러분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제가 신리그를 찍었습니다. 여기서 1등 정점을 찍었습니다. 추천 즐찾 다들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, 여러분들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많이 눌러주시고요. 네, 이상 여기까지였습니다. 그리고 제가 조만간에 또 에피소드 3도 영상 진짜 이속보물 3개에다가 기본 이속 17%로 달리는 영상 제가 찍어서 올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